하고 세븐스타하고 칼탄에이스, 탈라킹 이렇게 5가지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물을 충분하게 주고 여기다가 밑에 육묘판이 깔려 있어요. 깔려 있고 다음에 활대를 이렇게 다 세워 놓은 상태에서 활대를 세워 놓고 그 다음에 온도계를 이렇게 이제 온풍기를 이렇게 불어요. 온풍기를. 온풍기 온도 세팅은 25도 세팅을 해놓고 밤에 와서도 25도 정도 올라갔는가 꼭 봐야 돼요. 양쪽에 한 대씩 있어 가지고 가운데다 최저 최고 기온 온도계를 달아놓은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처음에 속에 요 부직포를 왜 덮냐 하면은 나중에 이 물기가 안에서 비닐이 있으면 물기가 만들어져 가지고 찬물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요거 하고 그 다음에 비닐을 덮고 이불 한 겹 덮고 요렇게 해가지고 내일 아침까지 내일 해가 올라올 때까지 이렇게 덮어 내버려둬요. 그러면은 일단 1차 오늘 첫날은 보낼 수가 있어요. 내일은 이제 온도가 또 달라지고 말라 있거나 그랬을 때는 또 이제 물을 또 줘야 되고 그래요. 온풍기가 양쪽에 있어 가지고 지금 첫날은 25도를 맞춰놔야 돼요. 25도 세팅을 해놓고 양쪽 다 지금 25도 세팅이 돼 있어요. 돼 있어 가지고 밤에 이 온도계를 이용해 가지고 벌써 10도까지 떨어졌잖아요. 저기 7도까지. 여기도 온도계가 여기 저기 다 달려 있다고. 그리고 여기는 여기 지금 19도까지 올라가 있잖아. 여기에 이제 최저기온 16.6도, 최고 19.8도까지 올라갔다는 거예요, 이 안에. 그리고 밤에 요렇게 온도 체크를 해서 밤에도 나와 봐야 돼요. 나와 봐서 요 최저가 몇 도까지 내려갔는가, 15도 이하 내려가면 안 돼요. 오늘은 25도 유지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저쪽을 열어놔가지고 지금 온도가 내려갔는데 좀 있으면 25도까지 올라가면 되잖아요. 지금 물 온도가 15도. 예, 15도 정도 돼 있다. 이제 물 데펴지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게 열선이 들어, 이게 뜨거워지면서 요 온도 센서가 요거 돼요.
이런 걸리구나. 얼마 동안이나?
2시간 내에 당분간은 밤에도 한 번씩 나와봐야 돼요.